보통 우리가 정액 검사를 하면 맨 처음에 확인하는 거는 정상적인 이제 정액의 양, 한 이 씨씨 정도 이상은 이제 배출을 해야지 정상으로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정자 숫자는 우리가 일 씨씨당 이제 정자가 몇 마리 있는지를 보는데, 보통은 한 천오백만 마리 이상은 돼야지 정상으로 평가를 합니다. 금욕을 충분히 하지 않았다든지 그런 상태에서 정액 검사를 하면 정자의 숫자가 좀 적을 수 있어서 숫자가 한 번 적다고 그래가지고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는 않고, 그런 경우에는 충분히 금욕을 한 상태에서 정액 검사를 재검하는 걸 추천하는 경우가 많아요. 또 중요한 게 정자의 모양. 현미경으로 봤을 때 전체 정자 중에서 이제 정상적인 모양을 가지고 있는 정자의 수가 한 몇 퍼센트 정도 되는지를 저희가 평가를 하는데, 전체 정자 수 중에서 정상적인 모양을 갖는 정자가 사 퍼센트 이상은 돼야지 정상적인 소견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보는 아주 중요한 소견 중에 하나가 정상적으로 활동성이 있는 정자가 몇 퍼센트가 되는지. 현미경으로 이제 정자를 보면은 안 움직이는, 멈춰있는 정자도 있고 활동성을 가지고 막 움직이는 정자도 있는데, 운동성을 가지는 정자가 전체 정자 수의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정도는 돼야지 우리가 정상으로 생각을 합니다.